일잘러가 되기 위한 최고의 선택은? 더블에이! 더욱 깔끔하고 선명한 프린트가 필요한 당신께 소개합니다. 더블에이 복사용지. 선명하다. 두툼하다. 매끄럽다. 스마트한 직장인을 위한 완벽한 복사용지의 탄생! 프린트에 걸려 스트레스 받는 종이는 이제 그만! 화면과 다른 결과물에 좌절하던 날들은 이제 안녕! 더블에이 복사용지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프린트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게다가 더블에이만의 노하우가 담긴 다양한 디자인의 노트는 물론 트윈 볼 디자인으로 부드러운 필기감의 실크젤 펜, 눈부심 없이 은은한 색상의 마일드 하이라이터까지 여러분의 직장 생활을 더욱 스마트하게! 최고의 직장생활 파트너 더블에이.